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별장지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별장에서 낚시터까지 이렇게 걸어가 보는 중입니다. 예, 근데 요 전건은 생략을 하고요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별장에서 한 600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한 300m 정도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정확히 측정을 해보니 예, 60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조금 멉니다. 근데 뭐 느긋하게 이렇게 낚싯대를 들고 이렇게 걸어오시는 것도 괜찮고요. 예, 좀 성질 급한 분들은 <laughs> 어떻게 보면 차로 가긴 짧은 거리지만 차로 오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길이 이렇기 때문에 잘 생각하시고 오세요. 가운데가 긁힐 수도 있습니다. 자, 요 정도 이제 걸어오니까 좀 더운 날씨긴 합니다. 땀 좀 나는데 괜찮아요. 근데 이렇게 걸어오니까요, 뭐 나름 괜찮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 앞에 이렇게 컨테이너 건물이 보이는데요. 여기도 어떤 용도가 있었겠죠? 사실 제가 들었는데 까먹었습니다. <laughs> 예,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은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이 보이지요? <laughs> 예, 저 멀리 좌대도 보입니다. 좀 작게 찍힐지도 모르겠는데, 예, 그 좌대에 대해서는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. 여기 가까이 보시면 요게 최고 근거리에 있는 좌대입니다. 좌대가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좌대가 맞나요? <laughs> 예, 뭐 승강장, 승차장, 뭐 승강장, 뭐 요런 것 같습니다. 승선장, 예, 그런 것 같아요. 정확히는 제가 나중에 또 알려드릴게요. 아무튼 요만큼 이제 걸어왔습니다. 별장에서부터 한 600m를 걸어오니까요. 요런 아까 전에 컨테이너 건물도 보이고, 요쪽으로 보면 지금 개 짖는 소리도 들립니다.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요렇게 가시면 요까지는 비포장이고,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게 뭐지요? 아스팔트는 아니고요. <laughs> 예, 시멘트 길이 나오죠. 요렇게 보시면 저 멀리 이제 보입니다. 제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, 조용, 이놈아 조용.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, 예, 그 밑에 부분은 벌써 다 찍었고요. 이제 별장에서 요 낚시터까지 오는 요 거리에 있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온 겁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. 자, 그리고 개 짖는 <laughs> 이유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자세히 잘 안 보이실 텐데, 잠시만요. 안 보이시죠, 잘? 근데 여기 조금 더 보시면은, 예, 집이 보이죠? <laughs> 예, 여기도 별장이 있습니다. 요게 지금 나무에 가려서 그런데 정말 멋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저희 아버님 지인분이세요. <laughs> 예, 근데 여기 목사님 집입니다. 예, 저는 이제 찾아뵙지 못했는데 조만간에 이제 찾아뵐 거고요. 아무튼 이렇게 멋진 view를 가진 곳에 이렇게 또 멋진 집을 지으셨고요. 아무튼 저는 계속 내려갑니다. 여기 내려가시면요.
여기 내려가시면은 이제, 전 여기만 오면 좋습니다. 되게 마음이 탁 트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. 그리고 여기서부터 요렇게 뭐 이렇게 문 설치가 돼 있는데, 예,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평상시에 열어 놓고요. 차가 저기 앞에까지 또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예, 지금은 갈수기라 물이 좀 많이 빠진 상태라, 예, 충분히 가능합니다. 여기 잠깐 보시죠. 왼쪽에 보시면 아까 보신 그 좌대들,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사진으로도 남겨놨습니다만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. 예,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? 예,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정말 멋있습니다. 실제로 보셔야 돼요. 예, 지금 낚시구모 구간의 풍경이 너무 좋아요. 저는 그래서 좋습니다. 전 낚시를 할 줄 몰라요. 물론 근데 이제 배우려고 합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점점 더 내려가면은, 예, 여기도 그렇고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이 낚시를 하기 좋은 장소가 아마도 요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쪽에는 이제 뭐 좌대 따로 필요 없고요. 그냥 강변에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처에서 찍은 게 있습니다. 강변에 보시면은 뭐 수심도 뭐 적절하고요. 그냥 이렇게 의자 갖다 놓고 낚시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까지는요. 그런데 요 정도부터는 조금 깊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좌대를 타고 이동을 하거나, 참 좌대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혹시 이제 오른쪽에서 낚시를 하시는 분은 상관이 없죠. 좌대가 필요 없으실 텐데, 혹시나 저기 멀리 지금 영상에 보이는 먼 쪽, 그 다음에 화면 좌측으로 보이는 아까 그 부분 있죠, 그죠? 저기 좌대들 몰려 있는, 예, 요 부분으로 가고 싶으시다면 제가 이제 연락처를 남겨 놓을 테니까 여기 이제 어부님이 계십니다. 예, 어부님이 아까 그게 맞네요. 그 좌대가 아니라, 예, 그거는 뭐 승선장인 것 같습니다. 그쪽에 가시면은 이제 태우러 오신답니다. 아, 물론 요금은 발생합니다. 5만 원인 것 같아요. 하루 쓰는데 5만 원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이제 앞으로 저도 낚시를 배울 건데, 물론 초보니까 요쪽에서 해야 되겠죠? 그쵸? <laughs> 나중에는 뭐 지금은 좀 불가능하지만 제가 나중에 낚시를 배우면, 아니 나중도 아닙니다. 조만간에 배울 겁니다. 배우면 제가 낚시하는 영상도 올릴 겁니다. 자, 요렇게 보시고요. 자, 반대쪽을 보시면은 저희가 온 길입니다. 요렇게 저 멋진 별장 보이시지요? <laughs> 예. 그다음에 요렇게 한 바퀴 360도를 돌아보면은, 아, 정말 좋죠? <laughs> 예. 꼭 오셔서, 예, 이 풍경을 같이 즐기셨으면 하고요. 낚시도, 물론 낚시도 즐기셔야죠. 그죠? 그 다음에 고기들 많이 잡아가시기 바랍니다. 예, 지금까지 별장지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